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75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75장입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주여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심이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 사사기 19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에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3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거기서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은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하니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하고 또 그 종에게 이르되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좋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님, 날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한 무명의 레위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이지만 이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통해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 만연된 사회의 풍습과 그리고 도덕성의 정도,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얼만큼 말씀 앞에 살아가고 있는지 그들의 영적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어떻게 보고 계실까? 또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비춰질까를 생각하면서 다시 말씀 앞에서 겸비하게 설 수 있는 은혜 결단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에 전체적으로 간략하게 말씀을 요약해서 드리면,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했습니다. 요즘 우리는 법적으로 이 두 사람, 두 명, 한 사람 이상의 아내를 둘 수 없는 것이 법적으로 되어 있지만, 이 당시 이 풍습에서는 이 첩을 두고 하는 이러한 것들이 어느 정도 용인되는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그의 집으로 돌아간 사건이 일어납니다. 우리 2절 말씀입니다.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 집에 들어가서, 사실 가정적으로 보면 이 굉장히 엄청난 일이지 않겠습니까? 이 가정이 깨어지고 심지어는 그 가정의 질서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그러한 일인데, 그 다음 이 일이 일어나고 난 다음 그 남편의 대처 상황을 보게 되면 남편이 이 여인을 다시 데려오기 위해서 그 여인의 집으로 가는 장면을 소개합니다. 이 간략한 이 사건을 통해서 당시 이 레위인이 생활하고 있던 유대 사회의 풍습이 어떠했는가, 사실 성적 타락 그리고 가정의 질서 이러한 것들이 얼마나 이렇게 무질서하게 되어 있었고 또 많은 도덕적 성적 타락이 만연하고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사실 시대적으로 보게 되면 항상 이러한 문제는 어느 시대에나 항상 동일하게 있었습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정 안에서도 개인적으로도 신앙 안에서 세상과 구별하여 살아갈 수 있는 더 특별한 책임과 의무감, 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유혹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을 간구할 수 있는 힘이 더욱더 필요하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 행음한 여인을 찾기 위해 그의 집을 방문한 사위를 보고 그 여인의 아버지가 너무나 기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위를 지극히 잘 접대합니다. 대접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 여인과 함께 돌아가려고 하는데 장인이 계속해서 만류하는 것입니다. 아마 만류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겠죠. 어쩌면 딸을 좀 더 보기 위함도 있었고, 또 하나 지금은 이 마음을 돌이켜서 이 딸을 데려가려 하지만 혹시나 그 마음 속에 자기의 잘못한 딸에 대한 그 마음, 또 그것으로 인해서 딸이 혹시나 구박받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 아버지의 그 마음이 이 사위를 계속해서 붙들어서 그런 모든 감정의 찌꺼기까지 바닥에까지 다 제거하기 위해서 최대한 환대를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사실 너무나 이 모습이 오늘날 우리가 충분히 이해되어질 수 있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실은 이 사람의 신분을 우리가 잠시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사람은 바로 레위인입니다. 여러분, 레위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을 전체를 위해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삶의 의무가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땅을 다 분배하여 주셨는데 유일하게 땅을 분배하지 않는 지파가 있습니다. 바로 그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레위 지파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기업이다. 하나님이 레위 지파의 기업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레위 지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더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기대를 하나님께서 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이 신분상으로 얘기하면 오늘날 레위인은 누구일까요? 오늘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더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아가야 될 그런 대상은 누구일까요? 아마 어쩌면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인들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에 대한 기대, 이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될 삶의 그 모습을 우리 삶에 실제로 열매 맺기를 주님께서 원하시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레위인은 그의 가정에서도 그의 삶에 있어서도 일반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그런 도덕적 타락, 그런 삶이 만연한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장인과 이 맨날 며칠 밤을 함께 같이 보내면서 마음을 즐겁게 하고 그냥 유쾌하게 하고 그냥 즐기는 그런 단계가 아니라 자신의 원래 본분, 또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 또 아내와의 여러 가지 계획, 이러한 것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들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지극히 그러한 것들은 피상적인 것으로 뒤로 하고 그저 즐기고 그저 즐기고 그리고 그들 가운데서 만족을 누리려고 하는 곳에 머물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가 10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이 사람이 장인의 그 만류를 뿌리치고 자기의 길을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하고 싶은 것은요, 그들이 이제 한 여부스, 지금 예루살렘이라고 이름 붙인 이곳에 밤에 머물려고 하자 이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머무는 곳에서 가려고 합니다. 아마 제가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 시대적 배경으로 지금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난 이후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오늘 우리가 이 아침 좀 더 주목해 볼 것은 15절의 말씀입니다. 이 기브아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곳인데요. 여기에서 지금 이 나그네로서 이 레위인과 또 그의 아내와 그의 종이 길거리에 앉아 있는데 어느 누구도 그 성읍에서 이 사람을 맞아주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하나의 삶의 지침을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그네를 대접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나그네를 대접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그네 되었을 때를 기억하여 나그네를 대접하라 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는 공동체 안에서 반드시 있어야 될 중요한 모습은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입니다. 잘 모르는 사람, 어떤 의미에서 연약한 사람을 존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3대 약자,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 이 사람들을 어떻게 대접하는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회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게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구별하는 중요한 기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기브아 사람들은 이 나그네를 대접할 줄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나그네를 대접해서 하나님 앞에 큰 은혜 복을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러했습니다. 또 다른 많은 사람들도 그러했습니다. 여러분, 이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 우리 영어로 얘기하면 이게 hospitality인데요, 환대하는 것인데요. 오늘 사실은 이런 삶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중요한 모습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은요, 이 레위인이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삶을 살아가지도 못했고 또한 동시에 그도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을 통해 나그네로서 대접받지 못하는 이러한 계속해서 악순환이 그의 삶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 이러한 삶의 장면을 보면서 우리 삶에 하나 점검해 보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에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하나님 앞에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대접해야 될 나그네는 누구입니까? 우리들이 환대해야 될 대상은 누구입니까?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선한 사마리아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실 때 그 이웃에 대한 정의를 보다 구체적으로 해주었습니다. 바로 그 정의는 강도 만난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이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복을 받기 위해서 이 나그네를 환대하고 대접하고 또 강도 만난 이웃과 같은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선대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그리스도인의 책무이자 하나님의 기대하신 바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사회를 밝히는 것, 그리스도인들이 그 사회를 따뜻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그네를 대접하고 때로 강도 만난 이웃을 선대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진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존중히 여기는 그런 삶의 자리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역사를 이루어가지 않으실까 생각해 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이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우리가 나그네를 선대하며 또 우리 주변의 이웃에 대해 우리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 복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많은 것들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 복을 주실까요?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그네를 선대하고 또 그리고 이웃에 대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실한 마음으로 대하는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반대로 역으로 얘기하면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지켜나갈 때 우리는 도덕적 순결함을 유지해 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하나 지켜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영적으로 풍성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레위인의 도덕적 타락이 결국 그도 그 사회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 나그네를 대접하지 않는 그런 사회의 모습 속에 자기가 불이익을 당했던 이 모습들을 지켜보며, 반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성실하게 반응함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주변을 풍성하게 만들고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따스함을 증거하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선한 빛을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온 성도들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라기는 우리 주원의 성도님들이 있는 곳에 우리 주원의 성도님들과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을 통해 대접하는 마음을 통해 섬김의 자세를 통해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사랑의 은혜의 빛을 증거하는 데 쓰임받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사사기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며 도덕적으로 타락한 한 레위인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이 한 개인의 타락은 그 시대를 상징하는 것이요, 그 가정의 문제는 그 시대의 가정을 문제를 상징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지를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점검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과 이기적인 삶에 집중하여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넉넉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나그네를 대접할 수 있는 정신과 이웃을 선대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가는 곳곳마다 우리 성도들의 따뜻한 사랑의 섬김과 헌신과 수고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를 증거하는 데 쓰임받는 귀한 사랑의 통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각 가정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온 성도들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영적으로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눈으로 목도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모든 삶의 터전을 주님께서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 상황 가운데 우리 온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도 건강으로 어려움 겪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셔서 우리 하루하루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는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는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